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2년도 범띠의 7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범띠분들 충동적이시면서 돌진해 나가시는 스타일이신데 이 시기부터는 많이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하시는 일 등에서 장애가 올 수도 있고 어려움이 올 수도 있으니 현명하게 잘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금전은 좋은 편이 아니니 평소에 지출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범띠분들 단점으로 보면 재주가 많으신데 힘들게 사시는 분들 좀 많습니다. 시야가 넓지 못한 것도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추진력이 있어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 삶이 끝까지 이어나가시는 분이 조금 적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부터는 상반기보다 운이 조금 더 들어오게 되니 목표를 세워서 노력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대인관계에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잘 유지해 나가시는 것이 본인에게 유리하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시는 일 등에서 수익이 발생하여도 지출이 더 커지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겠으니 항상 지출관리에 신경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주위에서 본인에게 금전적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는데 그로 인해서 구설이 생기지 않도록 현명하게 잘 대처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쉽게 돈이 들어오면서 또한 쉽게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직장에서 승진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고 또한 사업 확장을 해 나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본인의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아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로 인해서 수입도 늘겠으나 지출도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과도한 지출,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운을 하락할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금 운영이 활발해지면서 수입이 증가하게 되니 현명한 저축 관리가 필요합니다. 취업 또는 이직은 남쪽이 좋겠습니다. 바쁜 만큼 과도한 스트레스와 피로가 오면서 심신이 지쳐버릴 수가 있으니 항상 건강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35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이 시기부터 모든 일 등에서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취업준비 그리고 자격증 또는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노력하셔야 조금은 얻는 게 있겠습니다.
취업도 남보다 더 준비를 많이 하셔서 도전하셔야 괜찮겠습니다. 운이 약하니 여러 가지로 우울감이 올 수 있겠으나 용기와 인내로 잘 이겨내시고 일을 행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 다툼이나 시비 등이 생길 수가 있으니 언행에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으로 인해서 본인이 역경에 부딪히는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는 잘 회복되어 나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모든 일 등에서 자만하지 마시고 현명하게 잘 대처해 나가시게 되면 처세술이 뛰어난 본인에게 사람들은 몰리게 되겠습니다. 어떠한 투자나 재테크 등에서는 신중하셔야 하며 직장에서는 당장은 하시는 일 등에서 그 결실이 만족스럽지가 않아도 기다리며 꾸준히 능력을 발휘해 나가시게 되면 그것이 쌓여서 이후에 본인에게 대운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서두르기보다 천천히 본인 관리와 능력을 키워나가시는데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이제부터 조금씩 상승해 나갈 수가 있겠으며 계약 등도 힘드셨다면 이달 말 이후부터 서서히 성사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기에 움직임은 동쪽 방향이 좋겠습니다. 건강운 좋은 편이 아니니 휴식도 취하시고 건강관리 신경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인연이 들어올 수가 있겠고 연인이신 분들은 좋은 만남 이어나가시게 됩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 하시는 일 등이 술술 잘 풀리며 재물운도 상승하여 좋은 운을 맞이하나 건강이 좋지 않아 힘들어하시는 분 계실 수가 있는데 건강관리 먼저 잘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이분들 귀인이 나타나 본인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게 되면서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갈 수가 있겠으며 좋은 기회가 올 때 항상 놓치지 마시고 잘 잡으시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37세 분들이십니다. 이제 하반기로 들어섰습니다. 이달에는 하시는 일 등에서 답답함도 올 수 있겠고 또한 풀리지 않거나 낭패를 보게 되는 시기이니 항상 무엇이든 서둘러 하시기보다 침착하고 신중히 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힘드시다고 이직을 하시게 되면 두 배로 힘이 듭니다. 현재 위치에서 꾸준히 노력하시면 이후에 서서히 본인을 인정하게 됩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도 업종을 변경하시거나 확장 등은 좋지가 않으며 열심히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노력하시다 보면 조금은 괜찮겠으나 힘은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실망하시지 마시고 누구에게나 위기는 찾아오게 되니 노력으로 이겨내시면 이후 서서히 풀리게 됩니다. 금전은 좋은 편이 아니니 주식이나 또는 부동산 투자, 재테크 등은 잠시 멈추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부딪힘이 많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손해가 오게 되면서 예민해질 수가 있겠으니 여러 가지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과 또한 여러 가지 일 등에서 운이 약하시니 모든 일을 신중히 해야 되겠습니다. 돈거래 또한 좋지 않습니다. 물론 동업도 좋지 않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자격증 공부는 많은 노력 필요합니다. 좋은 운, 나쁜 운이 함께 오게 되니 마음이 복잡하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모든 일 등은 스스로 재점검하시고 남의 말을 믿으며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운이 약하여 실수 등을 하실 수가 있으니 중요한 일 등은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평소에 너무 인색하지 않으시고 대인관계를 잘 해오신 분들은 원하시는 바를 이루게 되며 행운도 따릅니다. 건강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 많은 주의 필요합니다. 사고나 갑작스런 질병 등으로 입원을 하시거나 금전 지출이 많아질 수가 있으니 많이 주의하시길 바라며 운전 또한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연인 또는 부부이신 분들 다툼이나 충돌이 많아질 수가 있는데 항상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대화로 풀어나가시도록 노력하셔야 이별수가 없겠습니다. 다음은 49세 분들이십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힘들다라고 생각하시고 이직을 하시기보다 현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금전운이 아주 좋은 편이 아니니 부동산 투자 그리고 주식 또한 재테크 등에서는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도 크게 확장이나 변경하시기보다는 욕심을 내지 않고 현재 일에서 노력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구설 등이 오게 될 수가 있으니 언행에 늘 주의하시고 인맥관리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취업하시는 분들 준비를 많이 하셔서 노력하시면 소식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는 유혹의 손길이 생길 수가 있으니 많이 움직이시거나 타지로 이동 등은 좋은 편이 아니며 현재 위치에서 노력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본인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단체나 여러 모임 또는 직장 등에서 금전적 손실을 하게 될 수가 있는데 그로 인해 사람들과 멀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좀 더 배려하는 마음을 아끼지 않으신다면 행운은 본인에게 서서히 다가옵니다. 또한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빛의 크기가 다르겠습니다. 이사 등을 하시게 되면 남쪽으로 이동하시면 무난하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여러 가지 변화와 이동이 많이 생기게 되겠으며 본인은 잘 대처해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문서 등에서는 소송 등의 일이 생겨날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 행운이 따르면서 하시는 모든 일 등이 본인 기대 이상으로 길한 운이 들어오면서 승승장구해 나가시게 되며 빛이 들어오는 삶을 살게 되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그분들은 주변의 유혹에 넘어가서 손해를 보지 않도록 현명하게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49세 분들 건강운 좋은 편 아닙니다. 사고의 위험도 있겠고 생각지 못한 일 등으로 입원을 하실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61세 분들이십니다. 이 시기에는 조용히 보내시는 것이 좋으며 크게 움직이는 것 또한 좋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운은 보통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큰일 없이 무난한 한 달이 되겠으며 마음 또한 안정적이겠습니다. 그러나 상가집 등에는 가시지 않는 게 가능하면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순조롭겠습니다. 그러나 확장이나 새로운 일을 벌리시는 것은 좋은 시기가 아니며 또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그리고 재테크 등에서도 큰 이득은 없겠습니다. 생각지 못한 귀인의 도움으로 하시는 일 등이 더욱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면서 기쁨도 오겠습니다. 직장에서도 본인의 아이디어로 능력을 인정받게 되며 그로 인해서 재물운도 따릅니다.
본인을 인정하게 되면서 중요한 직책을 맡거나 승진을 하시는 기회도 오게 됩니다. 그러나 그 위치를 잘 지키기 위해서 항상 겸손해야 하며 자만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에도 노력하시면 소식 들어오며 자격증 등에도 최선을 다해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운은 서서히 들어오나 본인의 끝없는 욕심으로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되어버릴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현실에 맞게 생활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직장의 이직은 후회만 하게 됩니다. 가정에서는 무난한 한 달 보내시게 됩니다. 항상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완벽히 해 나가시다 보면 건강을 지키지 못할 수가 있는데 이 시기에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서 심신이 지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해 나가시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 가지 질병 등이 생기지 않도록 평소에 건강관리 많이 신경 쓰셔야 되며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73세의 분들이십니다. 이 시기에는 운이 매우 약하게 들어오니 큰 욕심으로 일을 벌리시는 거 좋지 않겠습니다. 들어오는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은 시기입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많이 어려움을 겪게 되며 정리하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새로운 일을 다시 시작하는 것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이달에는 멀리 나가시는 거 좋지 않습니다. 또한 평소에 대인관계를 잘 유지해 나가신다 보면 길한 운이 조금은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금전은 좋은 편 아닙니다. 또한 이달엔 본인이 노력한 것에 비해 소득이 약할 수가 있으니 무분별한 과소비는 좋지가 않겠습니다. 본인의 편안함과 게으름으로 하시는 일 등을 계속 미루시게 되면 운은 더욱 멀어지게 되니 어떠한 일 등에서 꼼꼼히 잘 해나가시는 거 중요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그리고 재테크 등은 나중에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직장에서도 노력하나 쉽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하시는 일마다 어려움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갈수록 태산이 되겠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이 들어올 때는 크게 움직이시는 거 자제하시고 때를 기다리며 노력해 나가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구설이나 시비 등이 생길 수가 있으며 손해볼 일도 생길 수가 있으니 항상 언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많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가능하면 먼 거리는 좋지가 않겠으며 또한 수술을 하게 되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으니 평소 작은 일에도 조심하시고 건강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넘어져서 골절이 생기시는 분도 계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부간에는 마찰이 많아지게 되며 작은 일 등에서도 다툼 등이 생겨나게 되면서 이혼이나 별거를 하시는 분들 있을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서로가 이해와 배려로 잘 극복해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